여기가 금천공원인갑네?
응.
근데 생각보다 좀 맞지?
관리가 좀 안 되는 느낌이다.
안 되는 느낌이다, 맞지?
응.
여기 아주 오늘 차박 한번 해보자고.
응.
이제 준비해볼까?
근데 여기 오히려 반대편 쪽에 사람들이 더 많이 하는 것 같아.
그렇네. 많긴 많네, 맞지?
저 안쪽에도 차 많네.
맞네.
여기가 아닌 것 같기도 한데.
이거 아닌 것 같은데?
응.
들어갈까 그러면?
몰라.
이거 하자. <laughs> 이거도 뭐 맞지?
응. 응.
공원이 이게 공원인데.
응.
아씨, 준비하는데 힘들었지? 많이 싸웠지?
뭐를 많이 갖고 왔나?
바리바리 싸웠지?
엄청 많이 갖고 왔네.
응. 야, 씨, 조명을 안 갖고 왔다. 준비 다 했는데.
바보.
이거 하려고 조명까지 다 샀는데.
<laughs> 어쩔 수 없지.
안 되겠다. 일단은 우리 또 차 안에 잘 수 있는 거 내가 용품 샀거든?
응.
요거 하고 밑에 또 칸막이가 있어.
응.
내가 그거 설치한 거 보여줄게.
응.
가자. 원래 이 칸막이 칸만 깔아서 자는 거거든?
응.
자는 건데 이게 몸무게가 한 60kg 이상은 <laughs> 좀 위험하다 하더라고.
응.
그래서 나는 했는 게 뭐냐 하면은 요거 매트 있거든?
응.
이게 매트 공기 주입하는 건데 중간에 이렇게 공기를 주입해 이 칸막이 이제 만들어주는 거야, 큐브처럼.
응. 응.
그래가지고 밑에 이렇게 깔고 이제 이거를 한 깔아가지고 해보려고. 지금부터 한번 설치해 볼게. 그리고 이거 매트 까는 거는 공기 넣어야 하는데 힘들잖아.
응.
그때 그랜저 좋은 게 뭐고, 이거 딱 보면 또 충전기 있거든. 요거 꽂아 할 거야.
음.
보여줄게. 이걸 했으면은 어우 크다잉 생각보다. 디귿자 돼 있네 이렇게, 맞지?
응.
돼 있으면은 요거 이제 까고, 이것도 공기를 뺄 수도 있고 넣을 수도 있거든.
응.
끼우면 이제 작동이 되거든.
응.
그러면 이제 키워 이제 사이즈별로 있으니까 영어에 큰 걸로 하고 끼워서 이제 키면 됩니다. 금방 찬다 이거.
음. 어.
<laughs> 아, 이게 있구나. 이걸 끼우고 있어야 되는데. <laughs> 다시 해볼게.
많이 부풀었다. 음.
이제 풀고 닫으면 돼. 그래하고 이제 밑에 깔았잖아.
응, 응,
깔고 나서 이제 이걸 깔 거거든. 이거 까는 게 더 편하더라고. 이렇게 그냥 펴가지고, 반대로 됐네. 요렇게 펴가지고 요거는 끈이 4개 있거든.
응,
4개 있으면 요 하나 하나 요 목부에 있잖아.
응.
달고 요 튀어나온 요거 있잖아. 요거는 요 조수석, 아니, 이제 의자 뒤에 이렇게 꽂아 넣으면 되더라고. 이렇게.
아,
요렇게 하면 되니까 내가 한번 또 설치해 볼게. 야, 근데 연결을 했는데 뭐라 해야지 이게 제대로 좀 옳게 된 것 같진 않다, 맞지?
응. 연결은 되긴 됐네. 이게 우리 그랜저가 생각보다 큰가 봐. 일반 승용차용을 샀거든?
그러니까. 그런데 이게
근데 SUV용으로 확장형을 샀어야지 이게 맞는 것 같아.
SUV용으로 사야 하는 것 같다, 맞지?
응. 다들 참고하세요.
그래도 저거 하면은, 맞지? 이렇게 하면은 뭐 열이 사야겠네. <laughs>
상당히 <laughs> 불편해 보이는데.
너무 향해 너 한번 해보자 그래도.
응,
<laughs> 됐다. 큰일 났다, 맞지?
응,
야, 그래 괜찮다 이가. 요래 이제 딱 하면은
응, 어, 응,
좀 있어 비지 않나? 응. 이래야지 고기 구워 먹고 놀자고 이제. 아, 힘들어 말까 있어 없는데 이제. <laughs> 야, 이제 불 붙이면 되네, 맞지?
응.
<laughs> 미니 한우라 가지고.
그러니까 오래 걸리겠는데?
네, 갬성용. <laughs>
응,
그 숯이 참숯이라 가지고 맞지?
응. 여기에 소고기 구워 먹으면 되겠다.
어, 저거 구우면 되지.
응,
맛있겠다.
응,
이제 좀 그림 나오지?
응. 아까보다 낫네.
응. 오빠는 님이 일라고 한우까지 사왔다, 한우가.
이열.
<laughs> 이제 이거 구우면 되는데 불이 아직까지 열이 안 받아가지고. 나 이제 열 제대로 올랐디. 확실히 올랐디.
음,
발이 <laughs> 좀 약하긴 약하네, 맞지?
음,
그래, 익는다, 맞지? 지글지글.
어,
열이 갑자기 확 오른다, 맞지?
응,
됐다, 맛있겠다, 맞지?
응.
한번 먹어보자. <laughs> 기대가 됩니다. <laughs> 금복주와 함께라면. <laughs> 금복주 한 거 아이가?
<laughs>
<laughs> 먹자. 고기 구우면 준비했는데 벌써 해가 진다.
<laughs>
조명을 안 가고 차로 이래야 하는데, 맞지? <laughs>
그러니까 사놓고 이게 뭐야?
그러니까 씁쓸하네. 그래, 고기 잘 익었지?
응, 오, 약간 자국까지 있어서 더 먹음직스럽네.
응. 그러니까 내가 하나 내가 줄게. 자, 있어봐라. 이거 요래 먹으면 맛있거든.
응,
자, 아, 해봐라. 맛있지?
음, 맛있다.
살치살, 살치살.
맛있다. 먹어봐.
맛있네.
응, 이거 먹자.
소주 먹어야지. <laughs>
잔도 사왔지.
잔도 간지 아이가?
응.
<laughs>
<laughs>
아유, 한잔 합시다. 오. 자, 한 파도 있어. 자, 옳지, 됐다. 근데 양이 좀 크네.
많다. 잘못 먹다가 훅 가겠다.
그러니까 자, 자, 짠할까? 야, 분위기 좋다.
응.
근데 생각보다 이게 화력이 좀 많이 약하다, 맞지?
응.
지금 <laughs> 조명이 없어가 <laughs> 끼우 확실히 끼우 아이가?
그니까, 아. <laughs>
잘 나오나 끼우
어, 너무 확고하다.
하고 안 <laughs> 야, 그랜저는 이런 차입니다. 캠핑 가도 이렇게 <laughs> 존재감을 뽐냅니다. <laughs> 이제 우리 편하게 먹자.
응.
저 잠시만요. 좋아할 것 같아.
응.
둘, 셋이 아닌 둘. 야, 이거 큰일 났다 이거. 평타가 안 됐네 이거, 맞지? 이거 우레잖아 이거.
응. 그러니까.
넓게 넓은데 맞지?
응.
넓게 넓은 거 맞네 이거. <laughs> 아니 자기는 좀 맞지?
<laughs> 한 명 혼자서 자기 널찍하기 좋을 거던데.
하면 자기는 그냥 한데 그래 그렇다. 야 맞자.
큰일 났다.
아 그래, 차박이 그랜저는 뭐 아 그렇지?
텐트 사야 되겠다.
텐트 사야겠지?
예.
아 일단은 자자.
예.
뭐 게임 하려고 보드 게임 들어 이렇게 하면 할래 했거든?
응.
아 이거 내가 너무 과하게 생각했는갑다 야 이거는 맞지?
<laughs>
<laughs> 그냥 자는 게 맞다 야. 자자. 자는 게 맞겠다 야. 야 근데 이래야지 이게 편하네 이거는.
응.
맞지?
다리 뻗고.
응. 말 뻗지 뭐하고 이래 있어야지. 나 괜찮네. 이러자면 나면 허리 아프겠다 맞지?
응.
그랜저 차박. 그래 앞에 이쁘네. 맞지?
응.
맥주 한잔 할까?
응.
그랜저인데 맞지? 좋네. <laughs> 니는 어떤 거 같아?
응. 불편해서 별로야.
별로야? 아, 이게 내가 너무 그랜저 대해 좀 <laughs> 맞지?
SUV 사야 된다.
차박은 SUV 같아.
응.
아유. 그래도 맥주는 좋네. 아유. 일단 자고 내일 아침 일어나갖고 라면 끼리 먹고 가자.
응. 응.
근데 우리가 지금 자는 게 얼마 됐거든.
응.
시간이 얼마 돼서 9시밖에 안 됐어요.
응.
근데 뭐 보드 게임이고 나발이고 가네.
새벽 일찍 일어나야 돼.
일단 빨리 자고 내 술 기운 빨리 없애고 가자.
야, 씨, 큰일 났다. 각도가 안 나온다, 각도가. 요래자야, 앞다리 뻗고. 아, 큰일 났다. <laughs> 아, 요래자도 있잖아.
<laughs> 목이 상당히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 안 돼. 큰일 났다. 이거 왜 자냐? 항상 그 슬픈 예감은 안 들리지?
어, 차박은 아니다, 이거.
아, 나. 이 그랜저가 차박은 아닌 것 같습니다, <laughs> 여러분.
무리들.
<laughs> 자자, <laughs> 왜 잘까 이거. <laughs> 야, 내 방법 찾았다.
뭔데?
야, 씨, 요 모중량 해가지고 앞에가 하니까 안 뽕내지네.
응.
여기 하고 안 뽕내지잖아 지금. 어자
어.
하고 요지 베개 베고 괜찮으면 돼. <laughs> 나 요리 잘게. <laughs> 니들 자라.
<laughs>
<laughs> 알겠나? 여기 차박 유리가 가능한 거야 이거. 나 자 이제 잔다.
음. 이거 더 높일 수 있지 않아?
어? 눕힐 수 있지?
더 높여.
아, 근데 이게 더 편해. 하고 강아지 옆에 좀 치우고. 나 이래 잘 거야. <laughs> 어, 각자 자자 이제.
그래, 각자 편하게 좀 자자.
잘 자.
응. 일어나.
일어났어. 아, 온몸이 아파.
어때? 이건 좀 아닌 것 같아. 몸이 배긴다.
나 이거 아니, 이건 아니야. 아, 죽겠다. 아, 가자. 가서 집에 가서 잘래.
라면은
아, 라면 이거 먹고 집에 가서 자자. 야, 잠 못 잤다.
<laughs> 잘 자던데.
잘 자게 먹어, 잘 자.
그러면서.
아, 니도 코 골았어, 임마. 가자. 야, 그래, 다 치웠지?
응,
그래, 캠핑할 때는 오는 데 있잖아. 갈 때는 다 있잖아. 흔적도 없이 치워야 돼.
맞아.
쓰레기하고 다 들고 갔으니까, 맞지?
응. 집 가서 버려야지.
근데 이제 집 가서 자자. <laughs> 자자. 아, 허리 아프대. 몸이 다 구겨진 것 같아.
어, 나도.
아.
캠핑이 재밌긴 재밌는데 조금 힘드네.
응, 맞지.
응,
딱 자기 전까지는 재밌었는데 자고 나니까 힘들네.
그니까.
<laughs> 맞지?
너무 힘들어. 응.
아, 이게 진짜. 근데 사람들 캠핑은 진짜 많이 하긴 많이 하더라.
그니까 우리 쪽에는 아니지만 그 반대쪽에, 맞지?
응, 반대쪽엔 진짜 많이 하는데 텐트 같은 건 꼭 있어야 할 것 같다 이제는.
응, 텐트 하나 사야 될 듯. 이거 하려면.
텐트 진짜 오늘 솔직히 말해서 그런 막 텐트 25,000짜리 있잖아.
응.
그런 거 사가 있었으면 내가 곧바로 폈을걸.
<laughs> 이미 그래서 잤지.
어. 아, 그랜저 차박은 개뿔고 뒤에 넓은 거나 개뿔이고 불편하더라.
약 300m 앞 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.
맞지?
응,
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아, 이제 가자. 배고프니까 밥이나 먹자. 아, 그리고 우리 저거 놀이 매트 저거 있잖아.
응,
보니까 튼튼하긴 튼튼하더라 이가.
응.
애 있는 집이 있으면은 되게 좋을 것 같더라 저거. 이게 맞지, 놀 때.
그니까. 응.
그러니까 필요한 사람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. 그냥 드릴게요. <laughs> 이거 우리는 필요 없을 것, 당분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제.
이제 차박은 안 한단 말이군.
어, 나야 아니다. 그리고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. <laughs>